봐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에이비 길이 대 에이씨 길이가 자, 여기 대 여기가 이 대 일인 거야. 그치? 그런 사면체가 있었대. 어떻게 생긴지 조금 알겠지? 자, 근데 여기도 구십 도고 이쪽도 구십 도가 되는 거야. 그랬을 때 자, 여기가 X고 sin X의 값을 물어보는 게 문제다. 그치? 그럼 선생님이 조금 복잡하니까 여기 있는 요 면을 살짝 앞에서 봤다고 생각하면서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 뭐 대충 이렇게 생겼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도 펴서 옆에다가 이어서 한번 그려볼게. 자, 이렇게 된다고 생각해보자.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직각이야. 여기는 점 A고 여기는 D야. 이거 둘 다 펴서 그냥 이렇게 한 거야. 평면처럼. 여기는 C고 여기는 B야. 그러면 여기가 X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가 육십 도라고 되는 거다. 그치? 자, 그렇게 했을 때 어, 여기가 육십이면 아, 여기는 삼십 도가 되겠구나. 그러면 요 길이 대 이 길이 대 요 길이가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런 식으로 되겠다. 그치?
음.
그래서 여기를 일 대 여기가 이 대 요 길이는 루트 삼이라고 한번 해볼게. 근데 여기서 에이비 대 에이씨가 자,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이 대 일이라고 했다. 그치? 아, 그러면 요거가 이 대 여기가 일이니까 이거의 두 배가 여긴 걸 알 수가 있네. 그럼 여기는 사가 되겠다. 그치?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답만 구하면 되겠는데 sin x는 빗변분의 높이잖아. 그치? 그래서 사분의 루트 삼이라고 해주면 끝나겠다. 해서 정답은 사분의 루트 삼이야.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네.